안녕하십니까, 심짱입니다. 자, 심짱의 프로님의 출장이라는 시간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프로님의 출장인데 오늘 프로님들이 좀 많이 왔습니다. 아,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줄 레슨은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각자의 프로님들에게 질문을 하여 아주 주옥 같은 답변을 누가 누가 잘하나 보는 그런 시간을 갖는 시간으로 갖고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프로님들이 상당히 경직되어 있고 앞만 쳐다보지 않습니까? 이 순간을 지금 아주 처음 경험해 보고 있지요. 자, 그래서 일단 먼저 우리 프로님들 경직되어 있지 말라고 인사부터 가볍게. 프로님, 우리 케이피지에이 또 프로님이시고요. 자,
안녕하십니까, 이경래 프로라고 합니다.
아유, 좋습니다. 네, 우리 또 케이피지에이 프로님이시고요.
안녕하세요. 김영준 프로라고 합니다.
네, 또, 또 케이엘피지에이 프로님이시고요.
안녕하세요. 윤유미 프로입니다.
네네네. 이 유미, 윤유미 프로님만 사실은 이제, 어, 이 두 분의 프로님은 이제 심짱이 운영하는 이제 라익스골프에 소속되어 있는 프로님이시고요. 또 윤유미 프로님만 이제 외부에서 좀 오셨어요. 왜냐면 이제 분위기가 좀 우리가 다운되지 않습니까? 이제, 이제 보고만 있어도. 그래서 좀 분위기를 한번 살려보고자 좀
어디서 왔는지 얘기해 주세요.
어, 어디서, 어디서 왔나요? 그건 이제, 네, 저기, 어디서 왔는지 잘 본인한테 지금 귀로 얘기했어요. 어디서 왔는지. 직접 얘기하세요. 네.
펀앤골프 에프엔지 아카데미의 윤유미 프로입니다.
네. <laughs> 뭐, 옆에 있는데도 뭔 소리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요런, 요런 거고요. 자, 그 전에 제가 소개시켜 드렸듯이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세 분의 프로님들에게 아, 레슨을 듣는 코너입니다. 그 중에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신 프로님이 뭐 정말 주옥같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쫙 남겨주는 센스를 좀 발휘해 주시고요. 자, 우리 몇 분으로 할 거예요? 몇 분? 이렇게 레슨 하나 하면 이 분 정도.
이 분 정도요?
다 이 분? 이 분 정도?
예, 뭐 일 분 삼십 초에서
일 분 삼십 초에서 이 분. 그 정도
네.
적당할 것 같아요.
하고요. 만약 넘어가면 어떻게 해요? 넘어가면 바로 컷 할까요?
바로
바로 컷 할까요? 그 내가 제가 적정히 봐서, 그러면 여러분 제가 적정히 봐서 뭐 재미없다 싶거나 아니면 좀 지루하다 싶으면 제가 내려보내겠습니다. 그리고 각자 하실 때, 어, 끝나시고 난 뒤에 서로 지목을 해주세요. 누가 다음 분, 내 뒤에 누가 레슨을 해달라. 먼저 할까? 누가, 누가 먼저 할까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쭉 갈까요?
네. 네.
그냥 이렇게 쭉 갈까요?
네, 그렇게 하긴 하겠습니다.
그럼 뭐 이렇게 쭉 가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서로인 죄송합니다. 길었고요. 자, 바로 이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주어진, 여러분들한테 주어진 레슨은 바로 이 주제가 되겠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요. 네, 참 이게 참 그런데 한번 저기 요 약간 약간 한번 제가 대충 설명을 드렸거든요. 저 요런 식이라고. 자, 바로 아웃인 궤도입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아웃인이 뭔지 아시지요? 혹시 모르시는 분이 있다면 제가 간단히 설명하면요. 백스윙을 했다가 다운스윙 할 때 덮어치는 스윙을 아웃인이라고 합니다. 아웃인이 됐을 때 주로 무엇이 일어나나요, 여러분?
그렇지요. 슬라이스가 일어나지요. 그 다음에 훅도 일어납니다. 제가 하는 거 좀 어때요? 좀 분위기가 좀 안 좋나요?
괜찮아요.
좋아지겠죠?
이거 분위기가 여러분 뒤에 있는 분들 좀 유심히 봐주세요. 뒤에 있는 분위기 제가 지금 잠깐 뒤돌아봤는데 저기 그 제사 보러 오셔서 이게 설이라서 그런지 제사 지내기 직전의 모습이신데 하여튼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재미로 좀 봐주세요. 이게 처음이시거든요. 재밌잖아요. 그래서 아웃인을 했을 땐 다양한 미스가 납니다. 그거에 대한 교정법을 각자 프로님들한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레디 스타트!
스타트.
스타트! 자, 프로님부터. 자, out-in, out-in 궤도를 교정하는 법 알려주십시오.
예. 제가 지금 들고 있는 클럽은 칠 번 아이언입니다.
칠 번 아이언.
예, 칠 번이고요.
네, 칠 번 아이언.
어, 보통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많이 고생하시는 게 뭐 드라이버, 특히 드라이버에서 많이 문제가 나겠지만은 이제 아이언이라고 또 미스가 안 나는 건 아니죠.
네. 네.
근데 이제 그래서 제가 오늘 들고 있는 제가 칠 번 이유가 미들 아이언이고, 예, 또 제가 설명하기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칠 번을 잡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네. 네네.
그 보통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이제 저 문제가 많이 되는 자, 아웃인, 예, 그 부분 빨리 되죠?
아웃인. 네네네. 그 빨리 얘기해주세요. 지금 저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그거 얘기를 하는데 벌써 이 분인데 벌써 삼십 초가 지났어요.
어, 예, 예.
<laughs>
자, 빨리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쓰는 방법입니다.
네, 프로님이 하는 거.
자, 예, 어드레스를 딱 빨리 잡고, 자, 이 상태에서 저 같은 경우는 헤드를 먼저 바깥쪽으로 보내줍니다. 가파르게. 자, 그 다음에 양손이 귀로 빨리 얹혀주는 겁니다. 자, 이 각도 유지한 상태에서 이 안꿈치가, 오른쪽 안꿈치가 내 옆구리 배에 빨리 붙어서 들어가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반대로 하는 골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반대로 하는 골프가 뭐예요?
안으로 갔다가 이렇게 음, 말리는, 예, 아웃인.
아, 그렇죠. out-in 하면 여러분들 아시죠?
예.
뭐 방송에서 나오잖아요. in으로 빼면 우리 아웃되시잖아요. 이거 방송에서 많이 듣죠. 그 얘기의 반대말인 거죠.
예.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바깥으로 들어갔다 안으로 들어가겠다.
그렇죠. 예. 네, 예.
네.
제가 일단 한번 음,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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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주세요.
예, 예.
예.
자, 스타트를 가파르게, 그 다음에 귀에다 얹어주고 안쪽으로 끌어당기는 겁니다.
네네.
자, 쳐보겠습니다.
오케이. 이게 칠 번 아이언인데, 네. 오십오 점 일칠 볼 스피드가 나오셨네요.
예.
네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뭐 계속 쳐주세요.
네.
네.
자,
폼이 아주 좋으시네요. 네.
바로 귀 안쪽.
Up, down. 네네. 바로.
그렇게 하면 아웃인이 다 교정돼요?
아, 그럼요. 제가 쓰는 방법.
<laughs> 아니 근데 우리 이제, 이제, 이제 프로님이 쓰시는 방식인데 안 되는 사람도 있지 않아요?
예, 안 되는 사람도 있죠.
이제 솔직하네요.
예.
솔직히 그럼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뭐 그렇게 되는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어, 좀 위험한 시도긴 한데 좀 헤드를 좀 더 먼저 보내주는 방향으로 합니다.
예. 어, 어디를 보내요?
내려올 때 임팩트 할 때. 자, 요렇게 와서 자, 바로 올렸죠.
임팩트 할 때요? 네네.
근데 이래도 교정이 안 된다 그러면은
그렇죠. 이러, 나, 아, 그래, 프로님 시킨다 이렇게 했는데 그 난 더 덥네.
그렇죠. 예.
뭐 이러면 어떻게 해요?
네. 그러면 약간 헤드를 먼저 리드를 빨리 시켜줍니다. 바깥쪽으로. 예, 예.
저쪽으로요?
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음. 예, 다시 한번 또, 예.
네.
갔다.
요런 느낌으로.
저쪽으로요.
그렇죠.
네네네.
네. 그럼 약간의 좀 드러날 수 있습니다.
들어, 네, 날 수도 있죠.
예.
예. 근데 사실 우리가 원하는 건 또 들어오니까.
예, 예.
자, 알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이 분 끝!
네.
할 말 다 했나?
네, 다 했습니다.
네, 자, 다음 프로님.
예.
윤유미 프로님을 모시고 또 아웃인에 대해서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위기가 좋네요, 그지요? 네. 자, 자, 프로님 뭐 서론 다 빼시고요. 바로 저기 최 프로님이 서론이 너무 길었어.
네. <laughs>
자, 아웃인 교정법.
골프에서 스윙 궤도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지금 아웃인 궤도, 뭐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 걸 아웃인 궤도라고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제가 설명했어요. 빨리 알려주세요. <laughs>
저는 이제 앞서 말한 프로님이 상체 위주로 이제 얘기를 드렸으니까 저는 하체 위주로 얘기를 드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예, 제가 이제 아웃인 궤도를 많이 이렇게 일으키는 분들에게 자주 하는 레슨인데요. 보통 아웃인을 이렇게 치게 되면은 다리가 이런 식으로 앞으로 나가게 돼요. 예, 대부분.
아, 그쵸.
예, 그리고 그냥 이렇게 돌아, 돌아버리세요.
네. 다운스윙 할 때, 다운스윙 할 때 우리 이렇게.
예, 그렇죠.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 오른쪽 허벅지를 좀 더 이렇게 안쪽으로, 왼쪽 허벅지 안쪽으로 이렇게 붙인다는 느낌으로, 예, 하체 회전을 하면서 이제 가보면 아웃인 궤도가 조금 이제 잡히는.
정면에서 한번 보여주세요. 지금 이제 백스윙을 해서
예, 예를 들어서 아웃인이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죠.
다리가. 그렇죠.
그래서 어느 쪽에다가?
예. 그래서 이 왼쪽 허벅지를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틀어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제 하체 회전을 이렇게 트위스트 하듯이, 예, 이런, 예, 이, 이 자세입니다.
이렇게? 네네. 이게 귀엽네요. 네. 네. <laughs>
바로.
어, 이렇게?
<laughs> 예, 그 자세입니다.
어, 좀 이렇게 하니까 여러분 느낌이 오네요.
예.
제가 해보니까. 이거 좀 써먹어야 되겠다, 나중에.
예.
이렇게.
그래서 하체 회전, 트위스트. 예.
네, 그렇게 해서 하면. 아, 좀 보여주세요.
보여줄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제 아웃인이 교정된다.
그러면 이제, 왜냐하면 이제 하체가 상체보, 하, 하체 힘이 상체 힘보다 강하기 때문에, 예, 따라오게 돼 있어요, 상체는.
아, 그러니까 네네. 네네네네. 지금 요거를 의식해서 한번 좀 보여주세요.
음. 그래서 얘를, 얘를 잡아주는 연습을 한다. 아, 혹시 안 잡히는 사람 있나요?
안 잡히는 사람이요?
내가 이제 레슨을 했어. 저기 회원님, 요게 너무 튀어나오니까 얘를 요렇게 해주세요 했더니 안 되는 사람 있던가요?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극단적인 방법으로 아웃인 궤도가 이제 그렇게 해서 안 고쳐질 때는 저는 이렇게
네. 어디 가요? 어디, 어디? 어.
종이 박스 바꿔서 예, 이렇게 종이 휴지각을 여기서 한번 돌, 이렇게 하체를 이렇게 비트 틀면서 던져보라고 얘기를 해요.
네. 그 휴지가? 네.
예.
걔를 던져.
예, 근데 대부분의 아웃인 궤도를 이제 궤도로 공을 치시는 분들 보면은 위에서 왼쪽으로, 지금 왼쪽 안 갔다 걸었다.
<laughs> 그러니까, 예.
<laughs> 보통 공으로 하게 되면 이렇게 왼쪽으로 보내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얘를 안쪽으로 이렇게 보내는 느낌.
예. 예.
저는 사실 그거보다요, 휴지각을 던질 수가 있을까, 우리가 저걸 어디서 던질까라는 생각을 좀 했는데요. 이미지만 여러분들 이제 봐주시면 되겠지요.
그래서 백스윙 했을 때 하체 틀면서 오른쪽으로 던지는 느낌으로 이제 돌아주시는 거예요.
네. 아, 그렇게. 네, 감사합니다. 이 분 다 됐나요, 여러분? 네, 충분하죠. 여러분 충분히 지금 이 드-, 어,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요. 자, 다음 프로님. 아, 이거 뭐 나름 나름 재밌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잠시만요.
네, 뭘, 예.
네.
아우, 이 리얼한가 봐. 이 치우시잖아요.
죄송합니다.
나 아까 처음에 왔을 때 여기 웬 휴지통이지 했어요. 네.
네, 저는 어, 지금 원론적인 얘기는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네, 프로님.
슬라이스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은 어, 알지만 인아웃으로 쳐야겠다는 의지는 있지만 행동으로 그게 안 된다는 거, 의지대로 안 된다는 거.
네.
연습 스윙은 다 잘하세요. 이제 그걸 과도하게 과장되게도 잘하시지만 공을 치려고 할, 할 때는 절대 안 되죠. 그 마음을 제가 이해하기 때문에 저희 앞서 촬영 전에 저희가 프로님들과 피자를 먹고 제가 피티 콜라병을 제가 하나 꼽아놨습니다.
네.
이 도구 장애물을 이용해서 궤도를 수정하는 방법이죠.
네, 다 안 마시고. 네.
볼을 치면서 볼을 치면서 바로 수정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의, 방법을 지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뭐 이게 좀 앞분들이 보셔서 그런지 처음 하신 분이 멘트가 살아있어요. 공 바로 뒤에 놓나요?
네, 어, 너무 멀리 놓게 되면 조금 너무 과장되게 표현하기가 힘드니까 좀 과장되게 하기 위해서는 너무 가깝지 않고요.
네, 네.
한 육십 센티미터?
직진 라인에서 육십 센티미터 뒤.
네네, 육십 센티미터 정도 놓고요.
네, 그 정도로 일단 정하겠습니다. 네.
하시는 방법인데, 자, 여기서
저는 사실 이 레슨법을 본 적은 있고 들어는 본 적인데 이걸 하는 걸 지금 좀 저는 처음 봅니다.
네,
직접 보는 걸.
이미지를 실제로 그릴 수가 있습니다. 하시다가 물론 이걸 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 준비하실 때 딱딱한 물건을 하시면은 헤드를 상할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자, 짜증나다 보면 이걸 확실하게 그릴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근데 시간이 없으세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어드레스 하시고 과장되게 치시는 겁니다.
안 되네.
어, 이렇게 shank가 날 수도 있지만, 물론 의식을 해서 그렇지만 계속 꾸준히 하시다 보면 인아웃 궤도에 대해서 백 퍼센트 수정할 수 있습니다.
아, 안 돼, 안 되네. <laughs> 안 되네. 네.
극단적인 연습 방법.
자, 극단적인 연습 방법.
진짜 극단적이네요.
자, 하나, 둘.
어우, 이건 또, 또 되네, 또.
네.
이게 상당히 극단적.
극단적, 여러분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극단적으로 연습하셔야지 바뀝니다.
어우, 예. 뭐 그냥 의지가 강하시네.
자, 보시고
오. 이거는 진짜 보고만 있어도 재밌네요, 여러분.
살짝 칠 수 있죠? 네. 자, 바깥으로서 안쪽으로. 구체적으로 바로 표현할 수가 있죠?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이게 너무, 어머, 우리가 지금 뒤에서 보내신 분이 지금, 어머, 어떡해! 이러고.
굴하지 마세요. 굴하지 마십시오.
그래, 그러지 말고.
이럴 수 있습니다. 이럴, 이럴 수 있지만, 이럴 수 있지만 하시다 보면 제가 과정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런 과정을 몇 번 잠깐만 거치시면 되고요. 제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붙이시고
어, 예, 이제 됐어요. 어, 됐어요. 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네, 이만 철수하겠습니다.
<laughs> 자, 근데 그, 이, 아, 나, 나 너무 무섭다, 너무 무섭다. 아, 나 진짜 의지가 너무 강하셨어. 지금 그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사실 이제 첫 번째 프로님이 이제 아웃인으로 들고 in으로 빼라는 것과 이제 마지막 프로님이 하신 것과 좀 일맥상통하죠. 좀 비슷한 건데 맨 마지막 프로님은 아, 이제 좀 과장되고 정말로 너가 그럴 수밖에 없게 만들어주는 법이기도 한데요. 이거를 아, 정말 우리가 해야 될지 약간 의-, 의문이 들지만 확실한 건 여러분, 아, 역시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를 배울 수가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요. 다 다음 편에 다시 또 좋은 주제를 가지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